평안하십니까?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밥퍼 나눔 사역을 삼십삼 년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후원 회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정말 크게 감사할 일이죠. 처음엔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교회에서 많은 봉사자들을 보내주셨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교회와 성도들이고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요, 삼십삼 년이 지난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일반인들, 그러니까 기독교 신자가 아닌 또 아예 종교가 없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교회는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사실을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분들이 이곳에 와서 어? 이런 교회가 다 있네? 교회는 이런 단체가 있어? 어, 그러면서 어, 복음을 말로 전하는 게 아니라 생활로 전하는 우리 아, 다일 가족들을 보고 아, 참 그 예수의 향기가 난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게 너무 고마운 일이에요. 일반 기업과 각종 단체에서 뭐 서울과 경기도 에, 수도권에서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봉사자들이 예, 이곳에 찾아와서 어, 기쁘게 봉사하는 걸 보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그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야말로 셀 수 없이 감사한 분들이 참으로 많, 많습니다. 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몇십 년을 꾸준히 봉사해 주시는 분, 저는 이분, 이분들을 꾸준히님, 꾸준히, 꾸준히라는 단어로 이렇게 불러요. 꾸준하신 분. 이런 분들이 있어서 사실 오늘날의 밥퍼가 있는 거죠. 아, 밥퍼 나눔운동 본부를 거쳐간 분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사역할 수 있었던 점을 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고마운 분들도 참으로 많은데요. 반대로 후원자들을 통해서 이 소위 봉사하시겠다고 현장에 온 사람들을 통해서 상처받는 다일 공동체 가족들도 엄청 많다는 사실이에요. 예, 가면 갈수록 더합니다. 선한 마음으로 돕는다고 오셨는데 그건 이름만 남을 정도로 너무 생색을 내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후원을 하면서도 얼마나 까다로운 요청을 하거나, 네? 또 말은 해놓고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속이 까맣게 타버리게 하는 경우 많습니다. 저희가 표현을 안 할 뿐이에요. 그런 걸 말한 적이 거의 없어요. 네. 다일 공동체는 아, 정말 낮은 곳에 오직 참 사랑의 나눔과 섬김을 통해, 예, 그렇게 이웃사랑을 실천하겠다고, 예, 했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례를 받으면서 오직 사명감으로 일하는 그런 어, 공동체 가족들과 우리 복지재단 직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후원한다는 이유로 직원들을 무시하는 언행, 예, 소위 돈 몇 푼 주면서 갑질하는 경우 많습니다. 우리 스태프들을 가르치겠다고 그렇게 불러놓고 함부로 지적하고 충고하며 마구잡이로 막 대하는 경우 저도 직접 종종 보았습니다. 예, 차라리 저한테 하지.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 또 못해요. 항상 그, 어? 이제, 어, 어린 스태프들에게 그렇게 하는 봉사자들을 볼 때마다, 아, 아직 봉사가 뭔지를 모르는구나. 예. 모든 걸 내려놓고 헌신하겠다고 오는 다일 공동체 가족들은 정말 충분히 존경받을 자격이 있지만요, 몰상식한 후원자와 봉사자들 때문에 우리 스태프들 가슴에 피멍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은행에 가보면 여러분의 가족일 수 있습니다. 이분, 여러분의 언사로 이분이 마음의 상처가, 뭐 이런 써붙인 글 많이 보죠. 관공서에 가도. 그런데 왜 봉사 현장에 오면 막 함부로 하는 거냐고요. 이분들 귀한 분들이에요. 그런데 너무 함부로 해요. 그래서 혼자 엉엉 벽을 바라보고 우는 우리 스태프들 볼 때마다 내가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정말 가슴이 아플 때가 많아요. 차라리 나한테 하지, 나한테. 예. 왜 저렇게 아무 잘못 없는 어린 스태프들을 저렇게까지 하나. 특별히, 특별, 주님의 이름을 내세워서 이런 일이 자행되는 경우, 예? 거룩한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은 아닐까 조심스럽기가, 예, 짝이 없습니다. 그동안 밥퍼 나눔 운동본부에만 다녀간 자원봉사자가 연인원 오십만 명이 넘어요. 오십만 명. 그분들 중에는 아, 그분이 왔다 간 그 시간과 장소, 향기가 아직도 진동하는 분이 있어요. 너무도 고상한 인격이 있어요.
그들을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은밀하게 봉사하고 가시는 거예요. 봉사를 해도 일을 해도 소리가 없이 해요. 어, 뭐 후원을 해도 소리 없이 해요. 여러분, 우리 다일공동체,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뭐, 어? 유니세프 다 엔지오들은요, 이 선한 일을 격려하는 단체라 이런 일을 하자, 이런 일을 하자라고 캠페인을 벌이는 곳이에요. 우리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그런 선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게 아니란 말이죠. 만약 제가 이런 엔지오 단체의 대표가 아니면 저도 어느 곳에 가서 만약 봉사를 하면 저 은밀하게 하고 싶어요. 소리 없이 하고 싶어요. 왜? 그게 더 기쁘니까. 저도 다일공동체 시작하기 전에 꽃동네 가서 봉사했어요. 저 꽃동네 후원회원이었다고요. 그렇게 어려웠던 신학생 시절에 저 근검절약 아끼고 모아서 꽃동네 후원 보냈어요. 그리고 용산에 있는 베들레헴 집이라고 가서 봉사 많이 했어요. 봉사할 때 소리 없이 하고 은밀하게 할 때 더 기쁜 걸 남이 인정하고 칭찬해주지 않아도 더 좋았어요. 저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숙한 봉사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예, 여러분 그 말씀 아시죠? 모르세요? 마태복음 육 장이에요. 마태복음 육 장 삼 절 사 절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구제할 때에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 최일도 너는 왜 그런데 알리면서 하냐? 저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 저 자신을 알게 하고 싶어서 했겠어요? 지금 월드비전, 어, 굿네이버스, 뭐 유니세프, 여러분 티비 틀면 항상 광고하잖아요. 우리는 아직 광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광고를 하면 한 만큼 후원회원이 모이고 후원금이 들어와요. 결국 광고비로 다 나가요. 못하겠더라고요. 양심상 못하겠어요. 음. 그래서 모든 어, 언론에 나타난 다일 공동체는 우리가 우리 하는 일을 드러내지 않고 드러나버린 거예요. 그분들이 그렇게 찾아와서 예, 드러낸 거지 우리가 드러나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은밀하게 하는 것이죠. 그 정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 다일 공동체예요.
여러분, 이곳에 와서 봉사하는 분들, 예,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할 때 은밀하게 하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예? 우리의 행하는 의를 조용히 뒤돌아보면 참으로 이 말씀은 우리를 부끄럽게 합니다. 하나님께 보이려는 그런 자세보다는 사람들에게 보임으로 사람에게 칭찬 듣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에게 신뢰받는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나 언제나 우리 자신에게 물어요. 그리고 그 조금이라도 그렇다 싶으면 사정없이 우리는 무릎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를 처복종시키는 거죠. 하나님에게 드리는 물질뿐만 아니에요. 기도하는 것조차, 예, 구제하고 봉사하는 것조차 사람이 보아주기를 바라고 사람 앞에서 칭찬을 은근히 기다리면서 행했던 우리 자신의 모습, 다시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느 책이 아, 아주 재미있게 읽었던 글이 있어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관하여 말하기를, 예, <laughs> 그 사건이 만약에 후미진 에, 여리고로 가는 골짜기가 아니라, 그 현장이 여리고로 가는 골짜기잖아요. 만약 그 골짜기가 아니라 예루살렘의 한복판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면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걸 보고 그냥 지나갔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사람들이 안 보는 곳이었기 때문에 모른 척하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 많은 사람이 보고 있는 역광장, 많은 사람들이 있는 예배당 뜨락 한복판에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 사람을 도와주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아, 채근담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당사자 앞에서 칭찬하는 것은 칭찬이 아니다. 사람이 보는 데서 선행을 베푸는 것은 선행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걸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 이건 차원이 다릅니다. 아, 영국 정부는요, 국가적으로 아주 크게 공헌을 한 고든 장군, 예, 유명한 장군이잖아요. 고든. 아, 그를 치하하려고 동상을 세우고 기념비를 건립하려고 했지만 고든 장군은 그걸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작위를 수여하고 보상금을 지급하겠다고 해도 거절을 했습니다. 그는 전후 삼십삼 회나 예, 그렇게 적진을 누비면서 혁혁한 공을 세운 터라 영국 정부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를 기념하고 싶어서 조그마한 금메달에 공을 기록해서 증정을 한 거예요.
아, 근데 그 후에 장군이 죽은 후 그의 유품을 정리하는데 당연히 있어야 할 그 나라가 준 메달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겼죠. 궁금해서 수소문을 해보았습니다. 가슴 뭉클한 사연이 숨어 있었어요. 맨체스터에 대흉년이 들었을 때 장군은 그 메달을 녹여 팔아서 굶주린 자들을 구제했던 겁니다. 그 장군의 일기에 그 사실에 대해 기록하고 있었어요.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던 선물을 그리스도께 바쳤다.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희 어머니요. 어, 저희 어머니 자랑 같아서 죄송합니다만 사실이니까 저희 아버지가 받은 화랑무공훈장 받자마자 아버지를 선배라고 부르는 특전사, 특전사에 기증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어머니, 이거 어머니께 드, 드리는 거예요, 정부가. 이걸 왜 꼭 그렇게 기증하셔야 되겠습니까? 괜찮다. 아, 나는 아버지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간 아버지의 동료들을 안다. 내 눈으로 직접 보았다. 그들은 훈장은 고사하고 인정도 받지 못하는데 너의 아버지 현충원에 묻힐 수가 없다. 그래서 어머니가 반대해서 아버지 현충원에 모시질 못했어요. 나라가 아버지의 부하들을 인정하기 전까지 아버지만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갖다 바치시더라고요. 아, 보상금 가지도 필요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괜찮다. 그걸로 충분했다. 예. 아, 나라 살리기 위하여 우리 금모으기 운동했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그때 케이비에스 뉴스에 나왔어요. 최초로 금모으기 운동 교회가 동참한 게 바로 우리 다일공동체 교회였습니다. 대광고등학교에서 예배드리던 시절. 그때 어, 육군사관학교 출신 우리 조정우 집사님, 임정순 어? 권사님, 그, 아유, 그 육사 반지를 딱 뽑아버리는데 모든 금가락지 다 모았어요. 다. 그 가난한 교회가 기쁘게 드렸어요.
아, 우리의 선행, 사람에게 하는 건 반드시 한계가 있고 열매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께 하는 구제요 선행이라면, 나라를 위한 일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음, 사람이 좀 아, 알아주지 않으면 어때요? 더 기뻐야지. 음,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께서 그렇게 인정하고 칭찬할 때 아니요, 아닙니다 하라 그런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우리는 선행을 할 때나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우리의 그런 육신적 유혹을 이겨내고 다만 감사로 기쁨으로 그것을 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즐거워하면서 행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을 행할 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할 한 가지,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의 행하는 일, 즉 구제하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아신다 이 말처럼 감동스럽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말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들이야 뭐라고 하든 칭찬을 하든 비난을 하든 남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알아주긴 고사하고 비난하고 중상모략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만 주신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로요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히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행하는 자를 이미 다 아시고 보시고 갚아주시리라 믿으시면서, 예, 오늘도 묵묵히 꾸준히 그 사랑 실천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랑과 칭찬을 위해서가 아, 아니고 또 세상 허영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시고 계심을 믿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된다는 그 믿음으로 겸손히 더욱더 열심히 성실히 행하는 여러분, 저 무한히 신뢰하고 존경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할지니라 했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최일도 티비와 함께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기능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많이 소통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